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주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친절을 베풀어 주시고 좋은 것을 아끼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이번 주를 시작하면서 축복과 은총과 돕는 자와 번영과 풍성한 좋은 일들이 여러분을 찾아갈 것이며 주님의 임재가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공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시편 사십육 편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격려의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도시와 해안과 시골 지역에 홍수로 위협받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피 명령을 받은 수천 명의 주민들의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병자와 부상자와 노숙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에 잠긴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기독교 사역자들과 그들의 회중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총으로 그들이 고난 가운데서도 신실한 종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구원의 기쁨을 효과적으로 증거하게 하시옵소서. 이 어려운 때에 평화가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희망을 얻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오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삼백육십오 마력 디젤 엔진을 장착한 이십이 미터 길이의 어선 안드레아 게일호가 미국 뉴잉글랜드 항구를 떠나 대서양으로 출발했습니다. 그것은 일상적인 낚시 여행으로 예정됐는데요. 그런데 그것이 불행히도 그 배의 마지막 항해였습니다. 안드레아 게일호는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구십 년 동안 측정된 가장 높은 파고를 가진 허리케인 그레이스라는 초강력 태풍을 만나는 불행을 겪었습니다. 이 태풍은 완벽한 태풍이라는 별명을 얻었는데요. 이 태풍은 물 일 제곱미터당 최대 육 톤의 압력을 동원하는 십 층 높이의 파도를 가져왔습니다. 바람은 시속 백구십삼 킬로미터로 측정됐는데요. 게일호는 말하자면 완벽한 태풍을 만났고 생존할 가능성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천 년 전에 갈릴리 바다에서 첫 번째 완벽한 태풍이 발생했습니다. 이 폭풍은 당시 열두 명의 제자들을 가르쳤고 오늘 심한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로 인생의 배를 항해하는 우리에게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줍니다. 햇빛만 비치고 고통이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은 없죠. 모든 삶에 비와 천둥과 번개가 더해질 수 있어요. 따라서 피할 수 없이 삶의 폭풍우를 겪을 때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 삼십오 절이 오늘 이야기 핵심인데요. 그날 저녁이 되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라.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의 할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한 말씀이 아니었죠. 그것은 약속이고 예언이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하셨을 때 예수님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을 예언한 것이 아니죠. 그들을 데리고 가지 못할 것을 약속한 게 아니죠. 그래서 제자들이 폭풍을 통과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거죠. 예수님의 이 말씀은 분명한 보증이었어요.
그분의 계명은 항상 그분의 능력이죠. 예수님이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말씀하시는 순간에 자, 마귀도 어떤 귀신도 로마 황제와 그의 모든 군대도 그 배를 정지시킬 수 없었어요. 그 배가 저편으로 가지 않았다면 이유를 불문하고 예수님은 거짓말쟁이가 되었겠죠. 제자들이 이 바다를 건너려고 했을 때 그들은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약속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아멘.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익사할 수 없었어요. 예수님도 익사하실 수 없죠. 제가 그걸 어떻게 알까요? 하나님의 아버지의 약속과 목적과 계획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아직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으셨어요. 그분은 아직 피를 흘리지 않으셨어요. 그분은 아직 무덤에 묻히지 않으셨어요. 그는 아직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지 않으셨어요. 그는 아직 아버지께로 승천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므로 그는 익사하실 수 없는 겁니다. 따라서 제자들도 익사할 수 없었던 거죠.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의 약속이 있는 거죠. 예수님은 그분의 말씀을 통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고 셀 수 없이 많은 약속을 주셨는데요. 그분은 항상 저와 여러분을 폭풍의 반대편으로 안전하게 데려다 주실 겁니다. 오늘 가르침 두 번째는 예수님의 면전에서 쉬시라는 거예요. 저희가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이제 다른 복음서에서는 볼 수 없는 이야기가 누가복음에 나오는데요. 누가는 다른 작은 배들도 그와 함께 있었다고 말해요. 즉 배들은 그 밤에 그 바다를 건너는, 그 호수를 건너는 작은 해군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제자들의 배와 다른 배들의 차이점이 있죠. 한 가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배에 타고 계셨어요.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 드릴 때 그분은 우리 인생의 배에 오르셔요. 주님을 우리 배에 태울 때 우리 인생의 배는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안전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들은 즉시 폭풍에 휩싸입니다. 큰 폭풍이 일어나고 물결이 배에 부딪힘으로 배에 힘이 가득 찼더라.
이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의아하실 거예요. 그러나 갈릴리 바다는 산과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 같은 움푹한 곳에 있었는데요. 산에서 불어오는 찬 공기가 수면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공기와 부딪힐 때 큰 풍랑이 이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방식이죠. 우리는 인생의 배를 타고 항해하고 있죠. 상황의 바다는 유리처럼 매끄럽게 지금 잔잔해요. 그런데 어느 날 의사로부터 전화가 와요. 병원으로부터 전화가 와요. 경찰서 혹은 영안실에서 전화 한 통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격한 풍랑에 휩싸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이 알지 못한 것을 아셨고 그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셨어요. 예수님은 폭풍이 오고 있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는 제자들이 배를 타기도 전에 폭풍이 오는 것을 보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놀라지 않으셨어요. 그분은 제자들에게 건너편으로 건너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이냐고요? 제자들은 그 폭풍 속으로 인도하신 분은 예수님이셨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폭풍우가 닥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을 해요. 자, 자기 자신이 뭔가 잘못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들이 여호와께 불순종했고 하나님이 그들의 길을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는 적어도 사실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폭풍 속에 빠진 것은 불순종 때문이 아니라 순종 때문이었습니다. 폭풍은 죄를 지은 사람만이 아니라 무고한 사람에게도 올 수 있어요. 폭풍우는 우리 모두의 삶에 갑자기 들이닥쳐요. 우리가 잘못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옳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 수 있어요. 때로 우리는 아무 잘못도 없이 물속에 던져져요. 배는 물이 가득 차고 제자들은 걱정으로 가득 차 있어요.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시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이것이 성경에서 예수님이 잠들어 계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이제 제자들이 산산조각이 나려는 순간에 예수님은 왜 그렇게 평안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은 뭔가를 지금 기억하고 계시지만 제자, 제자들 그 뭔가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지금 자기 자신이 있기를 원하는 바로 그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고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신다는 사실을 잊고 있어서 그래요. 천국에는 공포가 없고 하나님의 계획만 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곁에 계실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배웠어야 했어요.
주님이 배 안에 계시다면 저와 여러분의 배는 어떤 폭풍 후에도 안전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위대한 진리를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전은 문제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안전은 예수님의 임재를 의미해요. 다음에 우리가 문제의 폭풍이나 상처의 폭풍에 시달릴 때 예수님이 바로 우리 곁에 계시고 그분이 감당할 수 없는 폭풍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아침 세 번째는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라는 거예요. 그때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먼저 예수님은 바람을 꾸짖으셨습니다. 꾸지람이라는 단어는 마귀를 꾸짖는 데 사용된 단어예요. 그런 다음 예수님은 바다에게 명령하시죠. 잠잠하라. 이 말은 문자 그대로 재갈을 물리다라는 걸 의미해요. 예수님이 바람과 파도에게 뭐라 하셨나요? 자, 앉아. 그리고 입 다물어. 한 위대한 설교자는 이렇게 말해요. 그 바람과 파도는 채찍질된 강아지처럼 그분의 발치에 내려앉았다. 실제로 두 가지 기적이 동시에 나타나죠. 바람의 기적이 있었고요, 파도의 기적이 있었어요. 일반적으로 폭풍 가운데 바람이 잦아들더라도 파도는 계속해서 몇 시간 동안 휘청거리죠. 그러나 이 경우에 바람과 파도가 즉시 잠잠해졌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구 절에 그가 폭풍을 잠잠케 하사 그 파도를 잠잠케 하시는도다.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예수님은 폭풍우가 배에 부딪히는 것을 막지 않으셨죠? 그러나 폭풍우가 배를 가라앉지 못하게 하신 것을 주목하십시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건너가라고 하셨죠? 그때 순조로운 항해를 약속한 게 아니었어요. 그러나 안전한 여행을 보장해 주셨어요. 오늘 이야기의 기적이 다른 장으로 나뉘어지는 게 아쉬운데요. 오 장 일 절을 보시면 아시지만 우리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읽을 수 있어요. 그들은 바다 건너편에 이르렀다. 결론이 오 장 일 절에 있어요. 이제 우리는 이 기적의 진정한 교훈에 도달합니다. 사십 절을 보시면 그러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그렇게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이 두 가지 질문에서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그것은 두려움에 대한 교훈과 믿음에 대한 교훈인데요. 인생에서 폭풍을 만날 때마다 두려움으로 맞설 수 있고 믿음으로 맞설 수 있어요. 차이점이 뭡니까? 아주 간단하죠. 두려움은 폭풍을 바라보게 하고 믿음은 주님을 바라보게 해요.
제자들에게 가장 큰 위험은 폭풍이 아니라 그들의 의심이었어요. 예수님은 믿음이 부족한 제자들을 꾸짖으셨어요. 그들이 폭풍을 잠잠하게 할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들을 꾸짖지 않으셨고요. 예수님은 폭풍 속에서 믿음이 충분치 못해서 침착하지 못하고 단지 그가 돌보아 주실 것만 믿은 제자들을 꾸짖으신 거예요. 두려움은 바로 아래에 믿음의 자리를 달라내는 겁니다. 예수님이 꾸짖으신 이유는 제자들이 두려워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왜요? 그들은 이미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죠. 우리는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자, 이 일보다 앞서 행하신 그 엄청난 기적을 제자들이 목격한 것을 우리가 알아요. 그런데 그들이 두려워한 것은 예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두려움이 뭡니까? 두려움은 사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라고 했죠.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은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말씀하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이 곁에 계실 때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고 물으셨기 때문에 이 이야기에 믿음에 대한 교훈이 따라와요. 우리가 폭풍우를 겪을 때마다 예수님은 항상 이런 질문을 하세요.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기차가 첫 터널을 지나며 세상이 어두워진다고 뛰어내리나요? 당연히 아니죠. 우리 가만히 앉아서 기차가 그 길을 통과할 것이라고 믿어요. 충격을 줄 수 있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폭풍우가 필요해요. 왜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폭풍 속으로 인도하시고 때로 폭풍 속으로 걸어 들어가 폭풍 속으로 항해하도록 하실까요? 그것은 우리가 그분의 약속을 기억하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그것은 우리가 그분의 임재 안에서 쉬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은 우리가 그분의 능력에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연 자체가 그것이 사실인 것을 보여줘요. 열대 우림에 심어진 나무는 자, 필요한 모든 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을 찾아서 아래로 힘겹게 뿌리를 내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열대 우림의 나무는 제대로 뿌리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인지 적당한 바람에도 나무가 막 넘어가요. 다음에 저와 여러분에게 폭풍이 예기치 않게 닥치고 저와 여러분의 주변 세상이 무너질 때 저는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아르메니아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나라를 초토화시켰는데요. 삼만 명의 사람들이 죽는데 단 사 분이 걸렸어요. 지진이 멈춘 직후에 아버지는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초등학교로 달려가요. 그가 도착했을 때 건물이 처참히 무너진 것이 보였어요.
돌과 잔해 덩어리를 바라보면서 아버지의 마음은 가라앉았겠죠. 마침내 그가 자신의 어린 아들에게 한 약속이 떠올랐다고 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항상 아들아, 너를 위해 그 자리에 있을게. 그 약속을 생각하면서 그는 아들의 교실에서 가장 가까운 곳을 찾아서 바위를 빼내고 흙을 파기 시작해요. 다른 부모들이 와서 아이들 생각하며 흐느끼고 있었어요. 자, 그 부모들은 너무 늦었어요. 아이들이 죽었어요. 그 일을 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말하며 우는 거예요. 경찰조차 포기하라고 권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것을 거절하고요. 여덟 시간, 열여섯 시간, 서른두 시간, 그리고 서른여섯 시간 미친 듯이 땅을 팠고요. 그의 손에 핏기가 사라지고 그의 에너지가 다 사라졌지만 하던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마침내 서른여덟 시간의 고통스러운 시간 끝에 바위를 끌어내렸고 그의 아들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그는 아들의 이름을 불렀어요. 아빠, 나야 라고 대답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런 다음 어린 소년은 아버지가 죽는 날까지 잊을 수 없는 귀중한 말을 해요. 아빠, 다른 애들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했어요. 아빠가 살아있다면 저를 구해주실 것이라고요. 저를 구해주시면 너희들도 구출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아빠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너를 위해 그 자리에 있을게라고 약속했기 때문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드레아 게일호의 선원들이 알게 된 것처럼 항상 어떤 배도 감당하지 못할 큰 폭풍이 있어요. 퍼펙트 스톰이 있어요. 완벽한 태풍이 있어요. 아무도 살아서 벗어날 수 없어요. 이 최악의 시나리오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더 최악의 상황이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배에 있는 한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는 그런 믿음이에요. 우리의 원하는 바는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것이라는 그런 담대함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배를 탈 때 모든 것이 결국 잘 될 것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주변과 내부에 있는 모든 폭풍우를 잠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폭풍 위에 말씀하시고 잠잠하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우리의 감정을 진정시켜 주시고 혼란과 두려움을 쫓아내 주시고 우리 영혼을 잠잠하게 하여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분명히 듣고 주님의 영의 인도를 받을 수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걷고 걸음을 떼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고요하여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도와주세요. 주님의 고요함과 평화를 축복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평화의 왕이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안전한 항구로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모든 일과 주님의 말씀을 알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일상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가 직면한 모든 문제에서 항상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 모든 일에 죄송해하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이름을 위해 더 잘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다짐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모인 주의 백성 모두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